수송 먼저 보고 문제 들어갈 건데, 전력 수송이라고 하는 거는 맨 먼저 뭐 해야 되냐? 전력을 생산해야 돼요. 자, 그래서 발전소에서 전력을 저희가 뭐 하게 되냐? 생산하게 됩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아이는 우리가 초고압 변전소, 변전소, 변압기를 걸쳐서 가정이나 공장에 우리가 배전이라고 합니다. 배전이라고 하는 말은 다른 말로 뭐 한다? 나눈다라는 거예요. 일정한 전기 에너지들을 우리가 나눠주는 걸 우리가 뭐라 하냐? <clears throat> 배전이라고 불러요. 자, 그러면 우리가 전력은 우리가 다른 말로 뭐라 하는지 우리가 볼게요. 전력은 단위 시간 동안에 내가 생산된 전기 에너지 양입니다. 그러면 전기 에너지는 우리가 V 곱하기 I를 T로 나눈 건데, 거기에 우리가 단위 시간 동안이니까 T를 또 한번 곱하게 되니까 생략해서 우리가 그냥 전압 곱하기 전류다라고 봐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우리가 전력은 전압 곱하기 전류인데 여기서 문제가 되는 거는 뭐냐? 우리가 이렇게 넘기는 과정을 우리가 뭐라 하냐? 송전이라고 합니다. 전기 에너지가 이동하는 과정을 송전이라고 불러요. 생산한 전기를 이동시키는 과정입니다. 그러면 이러한 송전 과정은 우리가 뭘 타고, 전기가 선을 타고, 우리가 물을 호스를 통해서 수영장에 물을 받는 것처럼 우리가 전기가 관을 타고 이동을 하게 돼요. 자, 근데 우리가 이렇게 관을 타고 이동을 하다 보면 뭐가 발생하게 되냐? 저항이라는 게 발생하게 됩니다. 저항이 발생했다라는 거는 마찰에 의해서 뭐가 나타나? 열로 에너지가 변환하는 거예요. 마찰에 의해서 열 에너지로 전기 에너지 일부가 뭐 돼버린다? 변환돼 버립니다. 그러면 내가 100이라는 에너지를 생산했을 때 가정에 100이 전부 다 갈 수 있다고 없다고? 없다고. 일부가 열 에너지로 전환돼 버렸다고요. 그러면 나한테 도착한 에너지는 100이 아니기 때문에 이 빠져버린 에너지 값을 내가 계산을 해줘야 될 거 아니야. 그 계산할 때 그 빠지는 에너지를 뭐라 하냐? 손실전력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손실전력 P는 우리가 뭐에 따라? 저항값에 따라서 우리가 손실전력이 달라져요. 내가 이 관을 어떤 관을 쓰냐에 따라서 관의 두께, 관의 길이에 따라서 뭐가 손실되는 양이 결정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우리가 저항이라고 하는 거는 저항은 누구?
단면적과 길이에 의해서 저항이 달라지게 됩니다. 단면적이 증가하게 되면 저항은 줄어들게 되고요. 길이가 늘어나게 되면 저항은 뭐 하게 되냐? 늘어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전력을 수송할 때는 단면적을 우선 뭐 해야 돼? 크고 봐야 됩니다. 우리가 쓰는 일반적인 전선의 두께를 볼 때 얘가 더 크죠? 얘가 저항이 덜 발생하는 거고 얘는 저항이 더 많이 발생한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이런 손실 전력, 전력은 뭐 곱하기 뭐라고 얘들아? V 곱하기 I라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전력은 V 곱하기 I이기 때문에 우리가 미지수가 이렇게 많으면 계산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내가 얘를 구하고자 하면 저항값이 고정돼 있어요. 우리가 미지수를 구할 때는 항상 고정된 값이 있고 두 가지만 우리가 변해야 됩니다. 그럼 P가 변한다라고 하면 VI 둘 다 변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중학교 때 너네 뭐 배웠어? 옴의 법칙 배웠어요. V는 전압은 전류 곱하기 저항입니다. 전압 대신에 여기 I 값하고 여기 있는 I 값하고 어차피 뭐에? 같아야 돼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V 대신에 우리가 뭘 쓴다? I 곱하기 V는 IR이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I로 우리가 치환시켜 줄 수가 있어요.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우리가 저항값이 들어와야 되기 때문에 전력은 원래 V 곱하기 I인데 우리가 필요한 거는 누구에 대해서? 저항에 대해서 봐야 되기 때문에 이 V를 우리가 뭐로 바꾸자? I 곱하기 R로 바꾸자고요. 그럼 이 상태에서 I가 한번 뭐 한 거야? 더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 공식을 저희가 토탈하게 되면 우리가 뭐가 되냐? I 제곱 곱하기 R이 됩니다. 이해됐나요? 자, 그래서 우리가 손실전력을 왜 I제곱 R로 구하냐? 손실전력을 결정하는 건 누구에 의해서 결정된다고? 요 저항에 의해서 결정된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항값을 알기 위해서는 어차피 전압은 전류 곱하기 저항이기 때문에 우리가 얘로 V가 되기 때문에 요 I 곱하면 우리가 요렇게 된다고요. 이해되셨나요? 자, 근데 요 저항 우리가 송전할 때마다 도선을 바꿔요, 안 바꿔요? 안 바꿔요. 그렇기 때문에 거의 문제에서는 얘를 거의 뭐 할 거냐? 고정으로 줄 겁니다. 왜? 송전 시마다 우리가 송전선을 바꿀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얘를 고정하지 않고 변화를 주는 문제도 출제가 될 수 있다라는 거 기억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결국 누구? 이 전류값에 대해서 얘가 몇이 나오냐에 따라서 손실전력이 결정이 되겠죠. 그럼 얘는 고정된 값이기 때문에 이 손실전력은 I에 우리가 비례하기 때문에 I를 뭐 해야지만, 낮춰야지만 손실전력이 뭐해?
낮습니다. 그러면 이 I 값은 여기서 송전과전의 I랑 똑같아야 돼요. 항상 기억하셔야 될 게 손실의 I와 손실되는 전력의 I하고 전력 생산할 때 생산의 I는 바뀌어 안 바뀌어? 안 바뀌어요. I는 전류의 흐름이기 때문에 I 값이 같아야 됩니다. 그럼 여기 I 값을 낮춰야 되는데 내가 생산하는 양이 전력량이 생산량은 이미 정해져 있어요. P가 고정됐기 때문에 I가 감소한 만큼 V를 뭐 해줘야 돼 얘들아? 올려줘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손실 전력을 최소화하기 위해서는 초고압 변전소에서 전압을 높입니다. 자, 전압을 높이는 이유가 뭐라고? 손실을 뭐 하기 위해서? 줄이기 위해서라고요. 이유 꼭 기억해 주세요. 그러면 우리가 사용하는 가정에서 사용하는 거는 220볼트예요. 근데 우리가 초고압 변전소에서 몇십만 볼트로 우리가 높여요. 그러면 가정에 왔을 때 220볼트로 낮출 때 한 번에 낮추기 쉬워 어려워? 어렵습니다. 그래서 1차 변전소하고 2차 변전소에서 나눠가지고 전압을 소량씩 뭐하냐? 낮추게 됩니다. 어디에 도착하기 전까지? 가정에 도착하기 전까지. 그 전까지는 초고압. 어쨌든 간에 가정에 도착하기 전에도 아직도 전압이 높다고요. 마지막 변압기에서 전압을 몇 볼트로? 220볼트로. 공장은 110볼트, 100볼트라고 합니다. 그런데 우린 가정으로 문제를 출제를 많이 할 거기 때문에 250볼트로 바꿔주는 걸 저희가 변압기라고 해요. 됐나요? 자, 그러면 우리가 뭐에 대해서, 변압기에 대해서 잠깐 보고 문제 바로 들어갈 건데, 변압기라고 하는 거는, 변압기는 들어오는 전압을 뭐 하는 거냐? 변화시키는 겁니다. 자, 들어오는 전압하고, 들어올 때하고 전압하고 나가는 전압이 같아요, 달라요? 달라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 변압기는, 자, 어떻게 그림이, 어떻게 변화, 이거를 우리가 뭐 해야 된다고? 변화를 줘야 된다고요. 이 변화를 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변압기는 결국 고전압을 내가 뭐 하는 거냐? 낮은 저전압으로 변화를 주는 장치예요. 자, 그러면 어떻게 변화를 시키냐? 코일의 감은 수를 조정합니다.
이 코일에 감은 수를 우리가 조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변압기에 보게 되면 변압기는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네모 박스에 양 끝에 여기에 뭘 감을 거냐? 우리가 이렇게 코일을 감습니다. 여기에도 저희가 코일을 감아요. 자, 근데 이 코일의 감은 수를 우리가 뭘 하는 거다? 변화를 주는 거라고요. 항상 전압은 코일의 감은 수하고 비례합니다. 그럼 여기 보세요. 자, 그림을 이제 조금 여러분은 그리지 마시고 자, 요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에이씨, 참. 여기 양쪽에 저희가 뭘 감을 거냐? 코일을 감을 겁니다. 자, 근데 여기가 들어가는 전압이고요. 여기에서 전압이 뭐 할 거냐? 나올 거예요. 그럼 여기가 고전압으로 들어가게 되고 오른쪽으로 나올 때 어떻게 돼야 된다고 얘들아? 저전압으로 나와야 된다고요. 맞나요? 근데 여기에 들어갈 때의 전력량과 나올 때의 전력량, 에너지 보존 법칙에 따라서 들어가는 전력의 양과 나오는 전기 에너지 양이 다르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바꿔줘야 될 거는 V 값이 바뀌기 위해서는 I 값이 바뀔 거예요. 이해되셨나요? 여기 볼게요. 그러면 여기는 전압이 높은 상태입니다. 그러면 여기는 전압을 낮추기 위해서는 전압과 감은수는 비례하기 때문에 여기를 내가 코일을 이렇게 감았어요. 지금 몇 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감았죠. 그러면 상대적으로 반대편은 코일을 많이 감아야 돼, 적게 감아야 돼, 얘들아? 적게 감아야 돼요.
됐나요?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에 내가 1000V를 전압을 걸었다라고 합니다. 감은수의 비가 10대 내가 여기 10번 갖고 여기 한 번 감았대요. 자, 그러면 여기에 전압은 몇이 나와야 돼, 얘들아? 몇 볼트여야 돼? 100볼트가 된다고요. 됐나요? 그랬을 때 내가 여기에 전력값이 2만이라고 했을 때 그럼 여기에 우리가 뭐도 알 수 있어? I값. 그럼 여기에 I값도 저희가 유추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변압기에선 저희가 문제를 요렇게 줄 거예요. 그래서 여기 1차 코일에 들어가는 전력값이 2차 코일에서 나오는 전력값하고 항상 뭐 해야 되냐? 같아야 됩니다. 그럼 2차 코일에서의 전압 곱하기 2차 코일에서의 전류는 2차 코일에서 나오는 전력값과 같고 항상 1차 코일의 전력과 2차 코일의 전력은 뭐 해야 된다? 같아야 되는데 이거를 저희가 공식화하게 되면 V1은 누구랑 비례? 1차 코일의 감은수하고 비례합니다. 2차 코일의 감은수는 2차 코일의 전압하고 뭐 해야 된다? 비례해야 된다고요. 맞나요? 자, 근데 V1하고 누구를 곱해야지? I1을 곱한 값은 V2 곱하기 I2 곱한 값하고 같다. 그래서 얘네 곱하기 얘는 우리가 P1, P2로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봤을 때 우리가 누구? V1분의 I1분의 I2는 V2분의 V1과 같아야 된다고요. 이해되셨나요? 곱한 값이 같기 때문에 항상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완자 16번 보게 되면 문제에서 1차 코일의 전압이 몇 볼트래? 220볼트래요. 1A라고 합니다. 자, 1차 코일 몇 회 감았대? 20회 감았대요. 2차 코일 몇 회 감았대요? 10회 감았대요. 그러면 V1 대 V2는 몇 대 몇이어야 돼? 2대 1이어야 됩니다. 왜? N1 대 N2의 값이 몇 대 몇이기 때문에 2대 1이기 때문에. 그래서 2차 코일에서 나오는 전압의 값은 몇 볼트여야 된다 얘들아? 110볼트가 된다고요. 됐나요? 자, 그러면 우리가 전류값도 구할 수가 있겠죠. 여기가 1A였기 때문에 V1 대 V2는 V1이란다. I1 대 I2는 몇 대 몇이어야 돼, 건민아? 1대 2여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가 몇 암페어? 2암페어. 그래야지만 둘이 곱했을 때 여기도 220이 나오고요. 여기도 220으로 전력값이 똑같이 나올 수가 있겠죠. 됐나요? 요거는 정말 가장 기본 문제인데 출제율이 가장 높아요. 변압기 출제 안 하는 학교 못 봤어요. 서술형에서도 가장 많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연습 좀 해주세요.